좀 미쳐 지금.
음. 들어가서 찍을까? 여기서. 요 곰팡이 난 것만 너무 심한 것만 조금 바람으로 씻어내고, 안 그러면 솔로 빡빡 닦아야 되니까. 이제 바람으로 불어냈으니까 겉에 먼지만 한번 살짝 구석구석 빡빡 닦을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바람으로 지저분한 걸 한번 불어냈으니까 속에까지 이렇게 이제 겉에 먼지만 한번 씻어주면 곰팡이가 좀 보여도 집 안에서 깨끗하게 베란다에서 햇빛 보고 말려가지고 깨끗. 메주가 아주 향이 좋아. 이게 뭐야, 아, 메주에서 벌써 장 익는 냄새가 나요. 아주 잘 익었어, 메주가. 맛있게. 가지고 뭐 물에 담가서 씻어도 부서지지도 않고. 자, 한 마를 만들었는데 총 아홉 장으로 나눠서 만들어 가지고 큰 항아리에다가 다섯 개를 넣고 작은 항아리에다가 네 개를.
자, 이제 아까 녹여놓은 소금물을 이 걸러야 돼. 깨끗하게. 소금을 좋은 걸 샀는데 그래도 녹이니까 불순물이 있어가지고 깨끗하게 이제 불순물을 걸러서 들어가게 채를 받치고 면보를 깔고 하면은 소금물이 깨끗하게 들어가요. 찌꺼기 엄청 많이 나왔지. 응. 응. 자, 어른들은 홀수로 넣으니까 고추도 다섯 개, 대추도 다섯 개. 고추도 여름에 키워놨던 거야. 여기다가 다섯 개를 그냥 넣어주고, 대추도 딱 큰 거를 다섯 개. 음, 맛있게 자라.
그렇지, 그렇지.
자, 떠오르지 말라고 대나무를 넣어줘야 돼. 근데 이 대나무를 그냥 쓰면 안 되고 깨끗, 깨끗한 대나무를 배에다가 잘라서 가마솥에 삶았어. 나무에 독이 있대. 그래가지고 독을 빼내는 작업을 한번 한 대나무야. 자, 이렇게 해놓으면 메주가 떠오르질 않아. 떠오르는 걸 막아주지. 자, 자, 다 됐다. 이렇게 숯을 그냥 무주를 사이즈를 좀 맞춰서 이거를 딱 덮어줘야 돼. 됐어.